아니, 한국 너무 예쁘다. 우리 가연이는 나중에 커서 뭐 되고 싶어요? 크게 해주세요. 친구 들렸어요? 아니요. 뭐가 되고 싶다고요?
초록반 선생님.
어머! 어머, 아니야. 작년부터 생각해놓고 나쁘지 않았다. 가연아, 고마워. 우리 그러면은 가연이한테 어, 우리 선물 줄 친구 있나? 어? 선물 준비한 친구 있어요? 한번 나와보세요.
선물 다 준비해왔는데
안 갖고 온 거야?
아, 수빈이가?
대표, 대표, 대표 한 명?
그래.
어, 가연이 선물.
어.
아, 얘 왜 자꾸 이제
자, 여기 가운데로 와요.
어, 그래, 생일 축하해 하고 주세요. 어, 그래, 안아주고, 사랑해주고. 그래서 고마워. 어, 들어가주세요. 박수!